축구할 때 있어서 자신의 장점과 단점이 뭐가 있을까요? 예, 진짜
장점은 아까 얘기했듯이 뭐 많이 뛰고 많이 뛰어주고 조금 뭐 움직임을 뭐 2동작, 3동작 가져주고 뭐 이런 것들이 뭐 제일
정말 많이 뛰고, 네, 네, 그렇죠, 무기죠. 네,
그런 거를 얘기할 수가 있고 단점은 공을 못 차는 게 단점이지.
단점이 있다면, 네네. 아니 공을 못 찬다뇨 형님 진짜로. 아 저는 근데 형님이 가장 형님 제가 좋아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 다른 선수들은 사실 이런 말 다른 선수들도 보고 계실 텐데, 다른 선수들은 보고 있다가 야 패스해! 그러면 갑자기 백패스 하더라고요. 근데 형님은 어찌됐든 돌파가 실패를 하든 성공을 하든 돌파를 해요. 아니 전 이런 모습이,
아니 아니 그건 있어. 그거는 뭐냐면은 그래서 나는 오히려 아저씨들 팬들이 많았어 옛날부터.
네.
야, 뭐 아니면 도식으로 그냥 우선은 하니까.
전 뭔지 알겠습니다. 예.
우선은 해. 근데 그게 그날 돼.
네.
그러면 이제, 아씨. 근데 그게 안 돼. 그러면 이제 빨리 빼야지.
뭔지 알 것 같아요. 야, 거기서 그렇게 하지. 그거야. 그렇지! 야, 내가 이래서 이근호 좋아하잖아. 근데 이건 아는 사람이야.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예, 아우, 진짜 그래서 아저씨들 팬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진짜로. 예. 근데 사실 좀, 이런 질문 좀 드려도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약간 그런 건데, 사실 그러니까 이제 형님을 안 좋게 보시는 분들, 형님 별명을 보고 이렇게 막 안 좋은 말을 하잖아요. 입으로 좀 말하기 그런데.
뭐 말하기 힘든 게 있나? 뭐
그러니까 이제 그 형님 이름을 이렇게 좀 이렇게 비꼬아가지고.
이근호?
네네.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고 또,
난 이근호가 뭔 뜻인지 몰랐어. <laughs> 처음에 솔직히 말하면.
네. 아니, 죄송합니다. 근데 좀 드려서.
아니 근데
네.
이제는 뭔지 알지만 뭐 난 별명이 많은 거에 대해서는 너무나 그냥 뭐 별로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이게 왜?
네네. 오, 야.
왜?
근데 이게 사실은, 야, 근데 정말, 야, 이런 건 꼭 진짜 인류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또 이런 질문 또 드리고 싶은 게, 축구를 모르는데 저 같은 사람이나, 이게 뭐 불편한 사람 있잖아요. 근데 형님, 이거 너 잘 못하지 않았나? 이런 애들이 이제 사실 한국 축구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면서 막 댓글하고, 저도 막 잘 알지도 못하면서 웃기려고, 자, 여러분들 한국 축구 오늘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축구 선수로 그냥, 예.
아니 근데 그거는 뭐 그냥 어차피 그냥 축구를 모르는 사람이 하는 말이니까 상관이 없어.
아,
그냥 왜냐면 축구를 뭐 그냥 이제 근데 오히려 나한테 꽂히는 말은 정말 축구를 아는 사람 아니면 뭐 감독님이라든지 아니면 선수들 아니면 이제 뭐 그냥 뭐 코치진들이 지적을 했을 때가 더 이제 나한테는 이게 진짜 그거지.
네네. 아, 네네. 네네. 저 코치진들, 네. 오,
뭐 팬들이 얘기한 거는 뭐 팬들이 뭐 이걸 하나 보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또 뭐 또 잘할 때는 또 잘한다고 하고 못할 땐 못한다고 하고 뭐 그런 거 가지고는 뭐 그냥 받아들이는 편이지.
네, 아우, 네.
대신에 근데 내 주위에서 평가가 만약에 그렇게 나오면 이제 그거는 이제 너무 엄청 안 좋은 거지.
예. 오, 야, 근데 진짜 이분은 말씀 너무 잘하십니다, 여러분들. 가면 갈수록. 그래서 이제 계속 또 질문 드려, 이게 형님이 정말 많이 뛰시잖아요. 경기 가장 많이 뛴 활동량 몇 킬로인지 진짜 가장 많이 뛰었을 때.
아, 그거, 아, 근데 그거는 모르겠어요.
예.
내가 잘 데이터를 잘 몰라서. 근데 아마 내가 알기로 제일 많이 뛰는 선수는 아마 구경이 같은 경우가 오히려 미드필드 뭐 자철이, 뭐 성룡이, 기성용이 이런 애들이 키로수는 훨씬 많이 뛸 거고 다만 나는 이제 스프린트가 많고
아, 네네. 아, 한국영 선수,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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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한번 질주하는 거, 네네.
예, 질주가 많아서 아마 사람들이 볼 때는 더 좀 많이 뛰는 것처럼 보이지 않을까.
네네. 아. 아니, 형님 좀 말 너무 잘하시네요, 진짜로.
음,
예. 자, 그리고, 이제 이거 좀 물어보고 싶습니다. 같이 뛰어본 상대 중에 진짜, 어우, 나 진짜 저 선수 왜 이렇게 잘하지?
음,
해외 선수 한 3명만 뽑자면. 아니, 난 똑같은 축구 선수인데, 저 뭐지, 저 선수는? 약간 이렇게 생각했던 세 선수가 있다.
음.
3명 정도만. 네네.
아, 세 명 정도?
네네.
누가 있을까?
해외 선수로. 뭐, 예, 너무, 뭐, 많으시면 2명만 말씀하셔도 됩니다.
해외 선수.
예.
어, 네이마르. 네이마르는 브라질 우리 평가전 한국에서 할 때.
그렇죠. 저도 갔었거든요. 어떻던가요?
아, 얘가 너무, 이게 너무 빠르길래, 그리고 너무 얄미운 거야, 얘가.
예. 아.
얘가 뭐 부딪히면 막 점프 뛰면서 파울 얻어내고, 아, 막 너무 얄미운 거야.
예.
그래가지고, 아, 얘를 한번 그냥, 야, 씨, 이제 좀 열이 받으니까.
네. 살짝 담궈야 되나?
아, 얘를 한번 내가 한번 얘를 딱 기다리고 있다.
예.
얘가 드리블 할 때 쫓아가야 되겠다.
예.
아, 근데, 와, 이게 너무 빠른 거야, 이게. 왔다 갔다 왔다.
예.
그래서, 아, 한 번 뛰고, 아, 이건 아니다.
네.
나는 공격을 하자.
아. 예.
<laughs> 또 포기할 건 바로 포기해야 되는 거야.
네.
그리고 바로 올라가 버렸지. 그래가지고, 아, 진짜 공 가지고 가는 게 너무 빠르구나.
아, 네이마르. 예.
어, 그래갖고 네이마르가 정말 그랬고,
네. 또 한 명 뭐 더.
또, 뭐, 또 생각나는 사람? 누가 있을까?
근데 없으시다면 그때 그 경기에서, 예.
어, 또 별로 뭐, 어.
그때 그 브라질 경기에서 마르셀로가 형님 칭찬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아, 몰라, 몰라.
마르셀로가, 예.
아, 나는 이제, 벨기에 펠라이니.
네네네. 오, 펠라이니. 오, 이거 좀 의외의 대답인데, 어떤 것 때문이죠?
어, 펠라이니. 아, 펠라이니는 잘하는 게 아니고, 잘해서 그런 게 아니고, 아, 펠라이니가 벨기에전 때 경기 뛰고 있는데 갑자기 나한테 오더니 그러는 거야.
예. 네네. 네네.
유니폼 체인지 하자고. 유니폼을 체인지하자.
아, 뭐야, 뭐야.
<laughs> 아니, 유니폼을 체인지하자.
예. 예.
아, 그때 우리 이제 지고 있는데. 하고 나는, 아, 우선 알았다.
아, 한국, 예.
오케이.
예.
오케이. 거기서 내가 또 좋아할 순 없잖아.
네네.
카메라도 많은데.
네네.
월드컵인데.
아, 좀 좋아하셨나요?
<laughs> 아니, 속으로. 아니, 나를 꽉, 꼭 집어서, 어, 하자고.
아, 예.
하고 내가, 오케이.
예.
가지고 있는데,
네네.
이제 경기가 끝나고 이제 또 가서 할 수는 없잖아 또. 아, 또 성격상 그래가지고 아, 들어가야지 들어가는데 또 때마침 그때 내가 도핑에 걸린 거야.
그렇죠, 그렇죠. 예, 또 아무래도 졌으니까, 예. 아, 그 검사하고 가라. 예.
도핑에 걸리면은 이제 선수들이 라카룸도 못 가고 바로 옆에 도핑 테스트 하는 분들이 딱 붙어가지고 바로 도핑실로 끌려가.
바로 나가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네, 너무 잘했으니까. 예.
그리고
아, 이거 도핑 검사, 그러니까 이 형님 약을 했다는 게 아니라 경기 끝나고 몇 명을 집어서 도핑 검사를 해요.
어, 어, 도핑 검사. 도핑 검사를 이제 의무적으로 하는데 내가 우리 팀 이렇게 랜덤 뽑기를 하는데 내가 걸려가지고 도핑실로 이제 가게 된 거지.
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펠라이니가 아, 우리 쪽에 찾아와서 나랑 바꿔야 된다. 그래서 우리 집에 그 유니폼이 있어.
아, 진짜. 아니, 근데 펠라이니가 왜 이렇게 형님을 좋아했을까요?
근데 생각해보면 내가 월드컵 그때 몸이 좋았다니까.
예. 근데 진짜 너무 잘했으니까, 사실은. 예,
내가 벨기에전 때도 내가 패스미스에서 골을 먹긴 했지만 골을 못 넣어서 그렇지 경기력은 괜찮았거든.
예. 진짜 근데 폼이 너무 좋았으니까, 진짜로. 예.
그래서 내가 펠라이니
네. 펠라이니 진짜 오지네요, 여러분들. 예.
이 새끼가 그 나보다 어리더라고.
예. 아, 어려요?
어린 것 같던데.
예. 아, 또 펠라이니와 또 이근호 형님, 이런 거는 사실 방송에서만 또 들을 수 있는 얘기인데, 어우, 대박입니다.
어.
자, 또 베스트 골 이렇게 했고, 이근호가 뽑는 월드 베스트 11인데, 이거는, 예, 그냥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시간상 넘기고.
아 내가 이 아프리카라 그런지 나도 너무 편하게 하다 보니까 막.
아니, 괜찮아요. 지금 너무 잘해주고 계세요.
음.
지금 그 새끼라 이렇게 하는 것도 저 너무 좋습니다. 예. 근데 좀 궁금하긴 한데, 이근호가 꼽는 월드베스트 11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사실은.
아 근데 내가 월드베스트 11 나 이런 거 잘 못 꼽는데.
예.
뭐 골키퍼는 그냥 내가 좋아하는 선수.
네네, 한번 가보죠. 예, 제가 이거 한번 적으면서 한번 외우겠습니다. 자,
맨유의
맨유 팬이신가 봐요? 예, 전 첼시 팬인데, 네네.
맨유의
네네.
슈마이어.
아, 슈마이켈이요?
아,
슈마이켈도 기가 막히죠, 진짜 여러분들, 진짜로.
슈마이켈.
예. 자, 그리고,
센터 아 왼쪽부터?
네, 왼쪽 풀백, 네네.
왼쪽은 마르셀로.
야, 아니, 근데 마르셀로가 형님 칭찬했었다니까요? 브라질 좀 끝나고.
어,
아, 나는, 저 선수 잘한다. 왜냐면, 이근호 형님하고 상대했잖아요. 진짜 그 기사도 있어요. 예, 자, 그 마르셀로.
마르셀로. 그리고 가운데 푸욜.
네. 이야, 오, 재밌다, 재밌다. 네네네.
그리고 퍼드난.
와, 대박인데. 오, 야, 이거 이대로 팀 짜면 오지겠다.
오른쪽은 카푸.
하, 예, 자, 가보겠습니다. 약간 4-4-2로 할까요? 4-3-3, 4-4-2, 4-4-2.
442, 442 가자. 442, 442.
네네.
442 가면은 이제 아, 442로 가야 되는구나.
네네.
아, 왼쪽에는 아, 너무 이러면은 긱스. 음, 음.
라이언 킥스 축구만, 네, 축구만 봐서, 네.
축구만, 축구만, 축구만.
네, 축구만. 형님도 잘 아시네요. 네, 축구만.
어, 축구만.
자, 축구만. 네, 자, 그리고,
그리고 가운데 딩요. 내가 좋아하는 선수만 넣어야 되겠다.
아, 진유, 진짜.
딩요.
네.
그리고 지단.
와.
어, 지단. 그리고 오른쪽에는 아, 맘 같아서는 이근호인데 월클이니까.
네네. 아, 그럼 형님은 형님 스스로 월클 아니시네요?
<laughs> 아니 같이 차보고 싶잖아. 상상으로도.
아, 상상으로요?
어, 한번 차보고 싶으니까.
예.
근데 오른쪽은
네네.
오른쪽에 호날두를 넣어야 될 것 같아.
야, 근데 진짜 이렇게 되면, 와, 초대박인데, 이거. 예, 그 투톱에.
거기에 투톱에 이제 투톱에는 당연히 메시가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그렇죠.
그리고 옆에는 데지 호나우두.
아.
어,
야, 근데 진짜 미쳤다. 와.
이 정도?
예, 저 꿈의 팀이, 아니,
아, 한국 그리고 한국 선수는 뺀 거예요. 지금 지성형이나 뭐
네. 아니, 그럼 형님 한국 한번 가볼까요?
아, 한국 선수로
예, 예. 아, 여러분들, 이거는 세계 선수로만 한 거예요.
어, 세계 선수로만.
아니, 당연히 차범근 선수님 나오시고 하죠. 예.
아, 한국 선수로 가면은 이제 골키퍼는 이윤재.
네.
아, 이윤재가 최고고.
네네.
왼쪽은 뭐 다 비슷할 것 같은데.
네.
뭐 당연히 영표 형님이 가야 되는 게 맞고 가운데는 난 개인적으로 이정수.
영표 형님. 네. 네네. 예, 이정수.
이정수.
예, 잘하시죠. 네.
네, 왜냐면 같이 뛰어본 선수들을 지금 뽑으려고 하는 거니까.
그렇죠. 네. 여러분, 같이 뛰어본 선수입니다, 여러분들.
네, 이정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조용형.
네. 하, 여러분들 진짜 이 선수가 진짜 잘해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말라가 계약하려고 그 알 어디에서 뛰었는데 갑자기 구단주가 바뀌어가지고 참 이 형님도 근데 진짜 조용형 형님도 빌드업이 좋은 선수입니다, 정말.
아니, 조용형이랑 정세영을 내가 좋아하는 이유는 우리나라 선수 중에 유일하게 빌드업이 너무나 좋고 이제 머리가 너무 좋고 용형이 같은 경우는 그렇게 빠르지도 않은데 되게 머리가 좋아서 센스로 이제 수비수를 공격수들을 막고 이제 그런 선수였지.
예. 네네. 그렇죠. 공격적으로, 예. 네네. 네네. 네네.
내 선배기도 하고 중학교 고등학교 막 프리킥 같은 거 차면은 막 구석으로 막 꽂아 넣은 다음에 하는 말이 야 축구 선수면 저렇게 해야지 뭐 이런 스타일이었으니까 공을 너무 잘 찼어.
그렇죠, 그렇죠. 어우, 어우, 예.
그래서 예, 그래서 그랬고 오른쪽은 오른쪽 백이 누가 있지?
조용형 형님, 네. 자, 네네.
차두리.
인정합니다. 진짜, 네, 진짜 인정합니다. 이건 와.
두리 형은 분위기 메이커.
이게 좀 많이 장난도 많이 치시고 하시나요?
분위기 메이커. 분위기 메이커, 분위기 메이커.
예.
분위기 메이커고. 왼쪽은 당연히 박지성 자리고.
좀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야, 지성이 형님, 네.
지성이 형 자리고. 가운데는 당연히 기성용이 들어가야 되고.
이야.
그 다음에 하대성.
여러분 같이 뛰어본 선수죠. 같이 뛰어본.
하대성.
예.
하대성은 왜냐면은 내가 어렸을 때부터 대성이 때문에 내가 축구가 많이 늘었어.
아, 같이 축구 이제 연습하고 이렇게 하면서요.
예, 그리고 많이 보고 배우고.
네. 오.
그러니까 같이 뛰었을 때,
지금 제가 알기로 중국 팀에 있는데 연락 자주 하시나요?
지금 FC 서울.
자, 일단 여러분들 저 이렇게 K리그 관심도 없는 사람, 저 이제 관심 내년부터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른쪽, 자.
오른쪽은 이청용.
오, 자, 이청용 선수. 네, 아까도 말씀하셨었죠.
예.
네.
그리고 위에는 박주영, 이천수.
이근호 형님을.
아니, 나는 이제 감독이니까.
네. 오, 근데 이천수 선수를 이제 보통 이제 윙도 있지만 이렇게 이렇게 하신 것 같은데. 아, 이거 너무 피파 중인가?
아니, 천수형은 뭐 아무데나 뭐 잘 뛰어다니니까 상관이 없어.
예, 예. 네. 그 이천수 선수를 꼽은 이유가 있나요, 혹시?
천수형 같은 경우는 진짜 너무 너무 잘하니까. 그냥 딱 봐도 내가 대표팀에 처음 갔을 때 천수형한테는 아무도 뭐라 못했어.
오, 네. 네.
막 그때 2000년 형들, 막 나이 많은 형들도 너무 잘해서.
아, 너무 잘하니까.
그러니까 나도 보면서 와, 진짜 진짜. 아, 지금 흥민이 없다 그러는데
와. 아니, 뛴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여러분. 손흥민. 네네네. 네,
흥민이는 아직 진행형이니까 놔둔 거예요. 흥민이는.
네.
음.
자, 여러분들 일단.
아, 우리 추억의 형들을 좀 이제
네. 아니, 사실, 여기 보시는 분들도 몇 명 축구 잘 모르거든요.
하는 거고. 음.
예.
아, 근데 흥민이는 아직 더 이제, 아, 흥민이가 다음 팀이 어디가 될지 참 궁금하다.
예. 아우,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바르셀로나까지 한번 예상해 보는데. 예. 아니면 그 손흥민 선수가 파리 생제르맹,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형님. 자, 일단은, 네, 너무 또 감사드리고,
<laughs> 손흥민, 저 상주상무.
아니, 너무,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laughs> 자.